안녕하세요. 소심한 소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는 형 아는 누나의 파혼썰을 풀어볼까 합니다. 일단 이천십삼 년 뉴스를 하나 보시죠. 한의사 아들을 둔 어머니가 며느리에게 지참금 이억 오천만 원을 요구하고 그 정도로 큰 돈을 마련할 수 없던 여자는 파혼을 하게 됩니다. 기사는 딱 여기까지. 모두가 예비 시어머니를 엄청 욕했죠. 아들 가지고 장사하는 거냐고. 누구나 욕할 수 있어요. 기사만 보면 말이죠. 그런데 이게 개인적인 일이잖아요. 개인사를 기사로 쓰고 재생산한 기레기들도 문제지만 상황을 깊이 들여다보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. 이 뉴스를 보고 딱 떠올랐던 주위에 있었던 일이 있습니다. 아는 형님과 누님의 파혼 스토리죠. 이 뉴스와 비슷해요. 남자네 집에서 여자에게 혼수와 신혼자금으로 일억 오천만 원을 요구합니다. 여자는 오천만 원 이상은 무리라면서 힘들어하다가 결국 파혼하게 되죠. 주위 여자들 분개하고 난리 났어요. 아들 가지고 장사하냐며. 여기까지 이 스토리와 기사의 내용이 똑같죠? 그런데 알고 보니까 여자는 남자가 집장만 하는 거라고 으름장을 놨어요. 그래서 남자네 집에서 이억 오천짜리 집을 장만했죠. 뭐 오, 육 년 전 일이니까 이때는 이억 오천짜리 집이 있었어요. 그런데 남자와 여자 연봉 똑같이 사천만 원 정도. 둘 다 십 년 이상 직장생활. 형님은 결혼 전부터 결혼 준비해야 한다고 돈 안 쓰고 허리띠 졸라 맸어요. 그런데 예비 신부였던 누님은 결혼하면 이런 거 못 산다며 명품을 사 제꼈죠. 뭐가 잘못되고 나쁜 게 아니라 둘 다 이해해요. 그런데 누나가 처음에는 삼천만 원만 들고 가겠다고 해요. 혼수 사는데 삼천만 원 이상 뭐가 필요하냐며. 맞는 말이죠. 둘이 사는 살림 장만하는데 뭔 삼천이나 들어요. 꼭 살림을 풀세트로 갖추는 건 낭비고 그럴 필요도 없잖아요. 그런데 그 누나의 생각은 남자는 집, 여자는 혼수. 그런데 남자 쪽 어머니는 열받았죠. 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오천도 못 모았다는 게 말이 되냐며 빡치신 거죠. 그래서 일억 오천을 마련하라고 요구하게 됩니다. 이 금액이 자기네 달라는 것도 아니고 혼수와 신혼자금으로 마련하란 거죠. 그런데 여자는 끊임없이 내 친구 남편은 신공을 시전합니다. 내 친구 남편은 어쩌고 저쩌고, 내 친구는 결혼할 때 어쩌고 저쩌고. 여자들 결혼할 때 되면 친구나 주위 여자들에게 열심히 귀 기울여요. 그런데 실제로 주위 여자들이 주는 정보는 허세거나 고의로 잘못된 정보를 주는 게 대부분이고요. 여성들의 심리가 좀 그런 게 있어요. <laughs> 뭐 어쨌든 여자는 졸지에 비운의 여인이 되고 남자는 엄청나게 욕먹어요. 저는 남자 어머니가 무리한 지참금을 요구해서 파혼했다는 뉴스 보면서 저 스토리가 떠올랐어요. 기레기들이 쓰는 기사는 제목만 봐도 거를 수 있어야 돼요. 그래야 국민들이 개, 돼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보도되는 현상만 보지 말고 사실을 깊숙이 들여다봐야 사정을 아는 겁니다.
그런데 여러분, 반반 부담해서 결혼하자는 여자분 본 적 있어요? 우리나라 여자는 다들 김치녀인 건가요? 같은 나이면 여자들이 근무기간이 훨씬 긴데 왜 여자들은 돈을 못 모으는 걸까요? 남자의 결혼 비용 대비 십 퍼센트만 준비하려는 건 도대체 무슨 심보죠? 진짜 멀쩡한 애들도 결혼만 눈앞에 닥치면 저렇게 변화하더라고요. 결혼도 안 한 친구들이 주위에서 감나라 배나라 하고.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누가 댓글로 이 메커니즘을 좀 알려주시겠어요?